안녕하세요, 인플박입니다. 팔운동, 팔운동 하러 갈 거예요. 여기 여기, 에? 가자고요. 가는 거예요. 첫 번째는 단관절 운동, 삼두. 아시겠죠? 쥐어짜는 게 중요한 거예요. 로프를 쥐었다는 건 쥐어짜겠다는 거죠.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름에는 뭐니 뭐니 해도 팔이 커 보여야 돼요. 그래야 몸이 좋아 보이거든요. 어차피 운동할 거면 남들한테 보여지는 쪽이 커지는 게 좋은 거잖아요. 이번에는 복합관절 운동이에요. Close grip 벤치프레스, 스미스 머신에서. 저는 이 정도 중량을 할 때 처음에 한 열 개는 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 배속으로 감아서 보니까 여섯 개 했더라고요. 둘, 셋. 얼굴 빨개지는 거 봐라 진짜. 아, 고개 까딱거리는 거 봐. 어우, 너무 마음에 안 든다 진짜. 아, 자세 봐. 아유, 아유, 어떻게 이놈. 그러니까 그거밖에 못하지. 아유, 착잡하다 진짜. 너도 어이없니? <laughs> 그래, 어이가 없.